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짙은 안개에 감싸인 멋진 산악 풍경이 펼쳐진 이곳은 베트남 닌빈의 숨겨진 보석입니다. 구불구불 흐르는 강과 장대한 산들이 어우러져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곳에서는 새로운 탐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통 모자를 쓴 여행자는 이곳의 풍경을 바라보며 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닌빈의 자연 속에서 현지 문화를 체험하며 자연과 하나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휴식은 여러분의 여행에 특별한 감동을 더해줄 것입니다. 푸르른 자연과 조화를 이룬 전통 마을의 모습이 인상적인 닌빈은 색색의 보트들이 떠다니는 활기찬 수상시장으로 유명합니다. 현지인들과의 교류 속에서 다양한 맛의 길거리 음식과 멋진 기념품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특별한 순간들을 놓치지 마세요. 에메랄다 리조트 탐꼭은 훌륭한 위치와 서비스로 여행과 출장의 최적의 숙소입니다. 호수뷰 객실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시 방문하고 싶어지는 멋진 경험을 제공합니다. 에메랄다 리조트 탐꼭의 객실은 각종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발코니나 테라스를 갖춘 객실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기분 좋은 인테리어로 당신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아침에 신선한 공기와 함께 무료 조식을 즐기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이 리조트는 닌빈의 주요 명소와 가까워 관광하기에 최적입니다. 숙소 내에서는 청결하고 세심하게 관리된 시설을 제공하여 스트레스를 없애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컨시어지 서비스가 도움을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메랄다 리조트 탐꼭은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투숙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합니다. 사우나와 수영장은 물론 피트니스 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어 건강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풀사이드 바에서 여유롭게 음료를 즐기며 일상을 잇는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리조트 내 식사 공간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식사는 어떤 입맛도 만족시킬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외식이 불편할 때는 편안한 장소에서 맛있는 요리를 즐기며 여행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닌빈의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저녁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잊지 마세요. 탐꼭 리트리트 닌빈은 뛰어난 서비스와 편안한 시설을 제공하여 완벽한 휴식처입니다. 친절한 직원과 아름다운 경치 덕분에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탐꼭 리트리트 닌빈에서는 모든 객실이 투숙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암막 커튼과 에어컨이 장착된 고급스러운 공간에서 아늑한 밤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다수의 객실에는 발코니 또는 테라스가 있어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리트리트는 주차, 공항 이동 서비스 및 다양한 관광 지원을 제공하여 여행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다양한 현대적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탐꼭 리트리트는 수영장과 poolside 바로 최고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가족과의 저녁 시간을 보내기 좋은 공공 라운지와 기념품 가게에 이르기까지 모든 편의시설이 투숙객의 만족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 탐콕 레스토랑 앰퍼샌드 커피에서 제공하는 무료 조식은 신선하고 풍성한 맛으로 아침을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식사에 대한 특별한 요구사항이 있다면 다양한 음식 옵션이 준비되어 있어 만족스러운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닌빈의 매력을 체험하기 위한 완벽한 베이스 캠프입니다. 주변의 명소들을 탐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신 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로 탐꼭 리트리트를 선택해보세요. 탐콕 민훙 홈스테이는 닌빈의 평화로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가족 운영으로 깨끗한 객실과 다양한 시설을 즐길 수 있으며 어린이 무료 숙박 혜택도 있습니다. 탐코크 민훙 홈스테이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여 모든 종류의 여행객에게 맞춤형 숙박을 약속합니다. 정원 전망의 버킷 방글로우부터 디럭스 트리플 룸까지 모든 객실은 쾌적함을 보장하며 아고다를 통해 예약 시 최고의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자연 속의 휴식처인 탐코크 민훙 홈스테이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2021년에 개장한 이 홈스테이는 각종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다양한 가족 단위의 손님을 환영합니다. 어린이들은 3세부터 8세까지 무료 숙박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홈스테이는 바 및 스파와 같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갖추고 있어 손님들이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실내 수영장에서 수영을 즐기고 낚시 시설을 이용하며 아름다운 정원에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탐코크 민훙 홈스테이는 손님에게 24시간 룸서비스를 제공하여 언제든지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커피숍에서 향긋한 커피를 즐길 수 있으며 레스토랑에서는 다양한 베트남 요리를 맛볼 수 있어 여행의 맛을 더해줍니다. 탐코크 민훙 홈스테이는 여행객들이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공항 전송 서비스와 다양한 투어를 제공하여 지역의 아름다움을 탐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택시 서비스와 무료 주차 편의성까지 갖춘 이곳은 닌빈에서의 완벽한 숙소로 추천됩니다.